뭐라고요? 또
아, 씨발. 소복치네.
아, 또 걔네다.
아, 씨. 아, 진짜. 씨. 라인 될까?
라인에 들어도.
우리 힐러가 없네.
라인 들까 말까? 아나야. 한번 팀보 가자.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라인 들고 제가 루시오 할게요.
4탱으로 막았었건데 4탱으로.
그럼 저 원딜 해봐요. 이거 저 그럭저럭 잡았었는데 전에 쟤랑 만났을 때.
아니 그럼 라인을 들고 라인 방벽 뒤에서 안전하게 딜 넣는 걸로 하죠.
네, 라인 뒤에서 안전하게 딜하는 걸로 해요.
트레이서까지 있으니까 일단 네, 알아서 할게요. 해볼게요. 네. 최대한 살아남는 쪽으로.
야, 뒤치기, 뒤치기. 다 뒤치기, 다 뒤치기, 다 뒤치기. 다 뒤치기, 다 뒤치기 얘네.
어디서 막을 거예요?
아,
입구에서 막는 게 좋잖아요.
다 뒤치기라고 쟤네 뒤집어. 보벼 씨발.
와, 얼굴 잠깐 비쳤는데 그걸 헤드를 싹 아니야?
위에 윈스턴. 어!
아, 망했다.
솔저 컷. 옆에 맥크리, 옆에 맥크리.
왼쪽 컷.
저 빨리 가볼게요 일단.
자리야, 자리.
자리야 컷.
근데 피 상황이 안 좋아요.
빼요, 빼요, 빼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고릴라 잡으러요.
그렇지.
왔어, 왔어.
아,
움직임 진짜 쓰레기다 쟤네. 진짜 못 움직인다.
네.
제가 제일 뒤에 있을게요.
호건이 좀만 뒤로. 오케이.
저 궁 one이에요.
찼어요.
디바 생겼어요, 디바.
저 원래 한 방.
어어어. 어어어어.
정면 좀 막아주세요. 맥크리 국수.
맥크리 컷.
나이스. 너무 많이 쓰지 마요.
아주 금방 채워요, 호궁은. 어디로 송환 튀었는데?
왼쪽 디바. 나이스. 빼요, 빼.
빼빼 빼빼. 잡아도 손해야, 잡아도 손해야.
야, 이거 4탱 괜찮다.
빼요.
저런 거
송 하나 잡지 마.
트레이서 나왔다, 트레이서 나왔다.
메르시 빠지고 트레이서.
나이스. 뭐야, 못 잡았어?
그랩 버그. 안 끌려요, 끌어도.
컷.
나이스.
나이스 트레.
가죠?
왼쪽에 하나. 오케이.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저희 너무 오순도순하게 잘 버티는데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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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라인 디바 없을 때 싸우면 안 돼요, 저희.
확인, 확인.
리퍼 컷.
네? 오히려 3명 전에 모으는 게 더 약하다. <laughs>
하자 파티야, 쟤네. 핵만 쓰지. 저 피지컬 안 되는 안에서만 걸리는 거지.
누가 졌다고.
솔직히 뒤져요, 그냥.
이제 4탱이라 그런 것도 있고.
예, 4탱이라 그런 것도 있긴 해요.
4탱인 게 그래도
안 죽으니까. 아, 핵 끼고 그렇게 이기고 싶을까?
왼쪽에
아마 올 거예요, 아나로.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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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맥크리.
2층 디바 2층.
그만 막아주세요. 맥크리 공.
자리야 공원.
그니까 2층.
아, 먹혔다, 씨. 아, 망했다.
망치 4명, 망치 4명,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리퍼 반피에요, 반피.
망치 4명, 망치 4명.
컷, 컷, 컷. 정면.
저랑 그거 누구냐, 로드호그 자르.
괜찮아, 망치 4명 나왔어. 어, 괜찮아. 아, 내 힐 약간 하긴 한데 괜찮아.
힐러가 죽었어요.
금방 감, 금방 감, 금방 감.
탱이 4명이라 3명이라 못 들어, 못 들어.
아씨.
쟤네 힐러 없는지 몰라요.
피가 없다.
아, 다 투명상이 어떻게.
아이고.
왔어, 일단 오긴 왔어.
리퍼, 아.
아, 공을 먹혀가지고.
이게
아, 뒤에 리퍼 완전 개피. 옆에 리퍼 완전 개피.
아, 도망가.
아, 이거, 호건이 혼자 가면 안 돼, 거기. 아, 안 돼. 나이스.
리퍼 컷?
리퍼
좀만, 좀만 버텨요, 좀만.
좀만 뒤로 와요, 좀만 뒤로 와.
라인이 앞에 막아주시고.
와. 뒤졌다.
아이고.
아씨, 공을 먹혀가지고 짜증나. 아! 멍청.
기다렸다가 두 칸 정도 주고.
거기 왼쪽, 아.
큰일 났는데, 이러면.
아니요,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빼요, 빼요, 빼요. 2층 먹어요. 빼고.
아, 이제 여기 원거리 맵인데.
어쩌냐.
트레, 트레, 트레. 왼쪽. 아, 루시오.
이거 원거리가 없던데?
정면 넘어갔어요. 아씨, 내가 잘못해가지고. 나이스.
트레 다운.
응? 그냥 이기시는데?
한번 내려, 아, 아니구나. 아직 화물이 안 왔네.
아직 안 왔어요, 아무리.
내려가서 막는 게 낫지 않아, 이거?
왔으면 미는데.
그래서 맥크린 트레이서가 안 맞서도 이기죠.
근데 어떻게 또 소복씨 저렇게 만나지?
700, 600, 500.
500.
방패 깨져요! 펑!
방벽 깨져요, 방벽 깨져.
와, 머리만 맞추네.
방벽.
아, 이거 애매한데, 이거?
아, 잠깐 밀렸어. 감사.
이거 뒤에, 트레.
어, 뒤에 트레 있어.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레, 뒤에 트레.
보고 있는 트레, 보고 있는 트레.
맥크리 트레. 뒤에 맥크리 트레.
아, 진짜.
루시오 없어요. 저 루시오 다운이야, 저쪽.
뒤에 맥크리 완전 개피. 아씨. 하필.
디바 로봇 깼어.
오케이, 맥크리 컷.
그래서
화물 지원, 화물 지원.
화물을 못 가주겠다.
아,
자리야 딸피. 아이고.
망했다.
저 뺄게요, 저 뺄게.
백, 백.
여기까지 어떻게 밀까?
아,
뒤에 리퍼, 아이고. 어, 떨어졌다.
들 수밖에 없어.
망치.
아, 진짜 씨발. 아, 진짜.
뒤에 이제 딜러 와요, 딜러.
아나컷.
밑에, 밑에 딜러. 맥크리 go, go. 실력 드릴게.
저 뒤에, 님들 뒤에 봐줘, 뒤에. 그 오른쪽에 루시오.
화물에 루시오, 화물에 루시오.
루시우. 붙어요, 붙어서 못 밀게 해요. 나이스.
예, 올라
떨어졌네. 다시 2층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막아, 이 코너에서.
지금 우리 2층 주면에 끝났는데?
2층 주면 안 돼요.
주면 큰일 나.
Good.
여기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자리야님 뒤에.
나이스.
Good.
송하나 낙사. <laughs>
컷, 컷.
뭐,
자리야, 밑에.
저 왔어요. 자, 뒤에 볼게요.
18초.
제가 뒤에 볼게.
직접 제가 저기 솔저 뽑았다.
이거 앞에 던지기 할래?
트레이서 빠지고. 아니 리퍼 빠지고 솔저 나왔어.
정면, 정면 지원, 정면, 정면. 라인 있으니까 정면 봐주세요. 너프, 너프.
가자.
됐다, 나이스.
끝났다. 나이스.
쟤 그렇게 잘하는 편 아니에요. 그냥 핵 믿고 깜치는 겁니다, 저거.
여기까지 어떻게 밀지?
아, 쉽게 밀어요, 쉽게 밀어요.
라인은 일단 무조건 세워놔야 되고.
아이고.
아,
조합 그대로 가야 되고 탱조합 가야 돼. 탱조합.
4탱 원힐 원딜.
디바 자리하고 해도 되고 맥크리 연계해도 되고, 대신 맥크리 연계할 거면 앞에 라인님이 막아주셔야 되고, 아니면 디바나. 맥크리 궁 금방 차요. 쟤네들 되게 많이 맞아 저한테. 선풍기임 선풍기.
또 말하다
실크로즈.
무브먼트가 죽었어요, 죽었어요.
에임은 진짜 신이고, 움직임이 50점, 60점대라 가지고.
아니 50점 60점도 안 되면 쟤네들 미친놈들이면.
<laughs>
그게 저게 50점 60점이 문제가 아니라 일단 자기가 핵이니까 아 내가 무조건 이긴다 이런 느낌으로 막 뛰어오잖아요 그냥 앞으로. 그래놓고 지면은 아 저 새끼 핵인데 막 이러고 의심하고 막 내가 핵인데 어떻게 지지 막 이러면서.
솔직히 아까 제가 1대1 어쩌다가
그리고 쟤네 원거리에서 헤드 안 때려가지고 제가 헤드 한 대 때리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laughs>
<laughs> 근데 맥크리는 멀리서 핵 쓰면은 안 맞잖아요, 잘. 다 맞진 않잖아요.
다 맞는데 데미지가 약한 거죠. 많이 약해져요.
다 맞아요? 멀리서 쏴도?
아니, 핵 어떤 핵이냐에 따라 다르죠.
그 한 박스
저게 그 막 체력바 고정 해주고 막 안 맞는 것도 있고 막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저건
오른쪽 2층, 아, 1층 갈게요, 1층 갈게요. 1층.
저건 싼 거예요.
정크랫 안 나오겠지?
아니 쟤네 월핵도 있는 거예요 쟤네들.
천천히 가요, 천천히.
아까 만났었어.
아니,
월핵도 있어 쟤네들.
월핵도 있다고요?
네네, 월핵도 쓰고 있어 쟤네들.
송하나 끌! 디바 끌, 디바.
디바, 디바.
아, 아깝다.
디바 뒤에 컷.
아!
아! 막 나가면 안 돼요.
아예 그, 틈 사이로 죽었어요, 틈 사이로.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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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어차피 스택 쌓고 한 바퀴
라인님도 방벽 푸시면 안 되고. 어씨.
와, 이 잠깐.
쉴드도 못 채우겠네.
디바님이 밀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위로 올라가서 그냥 이거.
아이고.
와, 금방 빼죠.
와, 그,
원숭이랑 같이 올라가야 돼.
그 원숭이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맥크리 잘라야 돼. 맥크리만 자르면 돼. 리퍼는 상관없어. 아이고 빼 빼 빼 빼 빼 빼 빼.
<clears throat>
와, 그 잠깐 모습 보이면은.
네, 원숭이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원숭이.
나 이거 라인을 뺄까, 그럼?
아, 라인은 있어야 돼요.
디바님, 그 무조건 맥크리만 보세요. 아래 보지 마시고 맥크리만 봐주세요. 그걸로 매트릭스로.
아, 너무 아파. 아,
상대 공차기 전에 싸워야 되는데.
맥크리 끌!
아.
맥크리 컷!
나이스.
오케이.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천천히 갑시다.
이거 초월 빠졌어요, 상대.
아이고. 우리 초월 없나?
나 힐 먹는데.
아씨. 아, 망했네. 다 죽었네, 앞에. 몰랐네. 아씨.
이거 1팩 먹고 <laughs> 오는 길에 망치가 나오는 거야.
아, 궁 안 쓸걸.
맥크리 정면이다.
짜증나네.
라인이 밀고 들어가야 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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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루슈 뒤에 있는데.
다운.
아, 그거 불격 쓰지 마세요, 라인님. 안 돼, 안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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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석양.
님들 뒤에 리퍼 있어요.
아우씨, 라인.
망치 막았어, 망치 막았어, 망치 막았어.
뒤에 리퍼 있어요.
뒤에 리퍼. 아씨. 천천히, 천천히. 저 많이 죽었어요, 적 많이 죽었어요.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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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 먹고 있는데
좋았어, 좋았어.
우리가 유리해요. 완전 유리해요. 라인님이 잘 막아주시면 이걸 먹을 수 있어요.
입구만 막아 이거. 입구 라인이 막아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나가지 말고, 나가지 말고 여기서 보이는 데서.
너라서 그래. 너라서
자리
오케이 오케이.
그래.
잡았다. 얘네 그냥 바로 자리 잡은 것 같은데? 있다! 위에 자리 잡았어요.
알았어.
다 같이 2층 가가지고.
일단 한번 대충 어디인지 확인해 볼게요.
님들 여기 왼쪽 위에 있잖아요. 거기 리퍼 있어요.
리퍼 정면에. 어우, 야. 잠깐 미쳤다고. 피를 이따구 깎아놓냐?
보이면 안 돼요, 그냥.
맥크리 위에, 맥크리 위에. 라인으로 봐주고 있네, 이 새끼들.
아니, 그렇게 이기고 싶나?
왼쪽 위에.
어둠으로부터, 어둠으로부터.
왼쪽 위에, 왼쪽 위에.
그냥 화물 밀어요, 저희. 화물 밀어요.
확인, 확인.
아, 이 짧다.
아, 빼, 빼.
아. 빼로 빼,
자, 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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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로 빼, 뒤로 빼.
궁 다 빠졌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요, 도망가.
해커들 궁 다 빠졌다. 빼요, 빼요.
저기요, 맥크리 끊었어요.
궁 쓰지 말고 빼.
오케이.
맥크리 끊.
나이스.
천천히 가. 저쪽이 더, 저쪽도 오래 걸리니까.
우리 호그 올라갔어요.
젠야타 컷. 화물.
다 컷.
아, 루슈 저거 장 밟았다.
오케이. 저 자리야 궁 on이요.
리퍼 위로 올라가.
어, 뭐야.
우리 맥크리, 맥크리.
오케이.
2층으로 솔저 간다. 맥크리 간다, 2층으로.
Heal, heal, heal 좀 줘요, 힐.
어딨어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
어디 갔어? 그렇죠.
아, 월핵 맞구나, 얘네.
화물 미는 중, 화물 미는 중.
아니, 집에
맥크리 컷.
엄마, 우리 화물 모여요, 이제. 화물로 오면 돼요. 화물로 오면 돼. 이제 다 화물로 오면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루시오 다운!
본인이 찔려하잖아, 본인이
아니, 이걸 밀어야 끝나잖아요.
아, 저 죽어요.
아, 그니까. 우리 빼요, 빼요, 빼요.
아, 월핵 맞네, 얘네, 진짜.
라인 빼요, 라인 빼요, 빼요, 빼. 오케이, 젠야타 궁, 젠야타 궁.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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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도망가, 도망가.
뺐어, 뺐어. 그냥 빼, 그냥 빼.
도망가, 도망가.
한 대도 해주지 마.
아니, 2층으로 다 가죠, 이제. 2층 다 가죠, 우리.
우리 맥크리님 좀 위험해요.
2층으로. 2층, 아.
와, 오른쪽, 로, 맥, 솔져.
이 시간 없어요, 얼마.
천천히 기다려요. 기다려줘요. 저 아직 못 왔어.
솔져.
정말 제가.
아야, 빠졌어, 빠졌어. 아예 빠졌어.
다 잡고 먹고 있는데, 뭐야.
예, 괜찮아요. 잡아요, 이거. 컷.
오케이, 솔저 다운.
화물로 go go. 화물 내려갈게요. 라인이 먼저 내려가세요.
가자.
궁 썼어요, 궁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몇 명 없어요, 몇 명 없어요. 끝났네, 끝났네.
야, 다 컷.
아, 뭐야. 솔져, 솔져 좀, 솔져 좀, 솔져 좀.
솔져, 솔져. 솔져 정면, 솔져 정면.
아니, 라인이 막아주세요, 좀. 때리지 말고. Nice, good.
이리오.
루시님 켜줘. 이속, 이속, 이속 해야 돼.
아, 진짜 이랬구나.
이속 킨 거야, 이거? 루시님? 이속, 그거.
이거 낙사해야 되겠죠?
볼륨, 볼륨.
끝났어요, 끝났어.
나이스.
먹어요?
이겼네.
어, 뒤질 뻔했네, 진짜. Good, good. 아, 그니까. 아니, 솔저한테 프리 딜 당해보면 이렇게 되세요. <laughs> 깜짝
<laughs>
어?
놀라가지고. 그니까 제가 뭐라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실프 루시우 존나 잘하는 애 아니냐?
<laughs> 딜이.
실프.
<laughs>
제가 제일 뒤에 있을게요.
호건이 좀만 뒤로. 오케이.
저 궁 원이에요.
저 궁 찼어요, 궁 찼어요.
디바 생겼어요, 디바.
저 원래 한 방 볼 수 있는 거.
어어어. 어어어.
후면 좀 막아주세요. 맥크리 공쓰.
맥크리 컷.
나이스.
너무 많이 쓰지 마요.
맞아, 금방 채워요, 호궁은. 어디로 송하나 튀었는데?
왼쪽, 왼쪽 디바. 왼쪽 디바. 나이스. 빼요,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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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잡아도 손해야, 잡아도 손해야, 빼요.
야, 이거 4탱 괜찮다. 저런 거 만나면.
송 하나 잡지 마.
트레이서 나왔다, 트레이서 나왔다.
메르시 빠지고 트레이서.
나이스. 뭐야, 못 잡았어?
그랩버그. 안 끌려요, 끌어도.
컷.
나이스.
나이스 트레.
가죠.
왼쪽에 하나. 오케이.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저희 너무 오순도순하게 잘 버티는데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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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라인 디바 없을 때 싸우면 안 돼요, 저희.
확인, 확인.
리퍼 컷!
네? 오히려 3명 전에 모이는 게 더 약하다. <laughs>
하자 파티야, 쟤네. 핵만 쓰지. 저 피지컬 안 되는 안에서만 걸리는 거지.
누가 저
우측은 뒤져요, 그냥.
근데 4탱이라 그런 것도 있고.
예, 사탕이라 그런 것도 있긴 해요.
4탱인 게 그래도.
안 죽으니까. 아, 핵 끼고 그렇게 이기고 싶을까?
왼쪽에
한번 올 거예요, 아나로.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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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맥크리.
2층 디바, 2층.
그만 막아주자, 맥크리 공.
자리야 공원.
그니까 2층.
아, 먹혔다, 씨. 아, 망했다.
망치 4명, 망치 4명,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리퍼 반피에요, 반피.
망치 4명, 망치 4명.
컷, 컷, 컷. 정면.
저랑, 그거 누구냐, 로드호그 자르.
괜찮아, 망치 4명 나왔어. 어, 괜찮아. 아, 내 힐 약간 하긴 한데 괜찮아.
힐러가 죽었어요.
금방 감, 금방 감, 금방 감.
탱이 4명이라 3명이라 못 들어, 못 들어.
아씨.
쟤네 힐러 없는 줄 몰라요.
피가 없다.
아, 다 투명성이 어떡해.
아이고.
왔어, 일단 오긴 왔어.
리퍼, 아.
아, 공을 먹혀가지고.
이게 나.
아, 뒤에 리퍼 완전 개피. 옆에 리퍼 완전 개피.
아, 도망가.
아, 이거, 호건이 혼자 가면 안 돼, 거기. 아, 안 돼. 나이스.
리퍼 컷?
리퍼.
좀만, 좀만 버텨요, 좀만.
좀만 뒤로 와요, 좀만 뒤로 와.
라인이 앞에 막아주시고.
와. 뒤졌다.
아.
아이고.
뭐라고요? 또 여기냐?
아, 씨발. 소복치네.
아, 하필이면.
아, 또 걔네다.
아, 씨. 아, 진짜, 씨. 라인 될까?
라인에 들어도.
우리 힐러가 없네.
라인 될까 말까? 아나야. 뭐, 팀보 가자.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라인 들고 제가 루시오 할게요.
4탱으로 막았었건데 4탱으로.
그럼 저 원딜 해봐요. 이거 저 그럭저럭 잡았었는데 전에 쟤랑 만났을 때.
아니 그럼 라인을 들고 라인 방벽 뒤에서 안전하게 딜 넣는 걸로 하죠.
네, 아, 라인 뒤에서 안전하게 딜하는 걸로 해요.
네, 트레이서까지 있으니까 일단 네, 알아서 할게요.
쟤도 틀이 없어.
해볼게요. 예.
아, 틀이 있네.
최대한 살아남는 쪽으로.
야, 여기 뒤치기, 뒤치기. 다디치기, 다디치기, 다디치기. 다디치기, 다디치기, 얘네.
<laughs>
어디서 막을 거예요?
아,
입구에서 막는 게 좋지 않아요?
다디치기라고, 쟤네 지금. 보벼, 띠발! 너 안, 아, 씨발.
와, 얼굴 잠깐 비쳤는데 그걸 헤드를 싹 아니야.
위에 윈스턴. 어!
아, 망했다.
솔저 컷.
나이스.
옆에 맥크리, 옆에 맥크리.
왼쪽 컷.
저 빨리 가볼게요, 일단.
자리야, 개피, 자리.
자리야 컷.
근데 피 상황이 안 좋아요.
괜찮아, 4탱이다.
빼요, 빼요, 빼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고릴라 잡으러요.
그렇지.
왔어, 왔어.
아, 이게 헤드가.
움직임 진짜 쓰레기다, 쟤네. 진짜 못 움직인다.
네.
제가 뒤에 볼게요, 제가 뒤에 볼게.
18초.
직접 제가. 저기 솔저 뽑았다.
이거 앞에 던지치기 할래?
트레이서 빠지고. 아니 리퍼 빠지고 솔저 나왔어.
정면, 정면 지원, 정면, 정면. 라인 있으니까 정면 봐주세요.
네.
너프, 너프.
가자.
됐다, 나이스.
끝났다. 나이스.
쟤 그렇게 잘하는 편 아니에요. 그냥 핵 믿고 깜치는 겁니다 저거.
여기까지 어떻게 밀지?
아, 쉽게 밀어요, 쉽게 밀어요.
라인은 일단 무조건 세워놔야 되고.
아이고.
조합 그대로 가야 되고 탱 조합 가야 돼. 탱 조합.
4탱 원힐 원딜.
디바 자리하고 해도 되고 맥크리 연계해도 되고, 대신 맥크리 연계할 거면 앞에 라인님이 막아주셔야 되고, 아니면 디바나. 맥크리 궁 금방 차요. 쟤네들 되게 많이 맞아 저한테. 선풍기임 선풍기.
쟤 말하다
실크로즈.
무브먼트가 죽었어요,
에임을 에임은 진짜 신이고 움직임이 50점, 60점대라 가지고.
아, 50점 60점도 안 되면 쟤네들 미친놈들이야 그냥.
<laughs>
저게 50점 60점이 문제가 아니라 일단 자기가 핵이니까 아 내가 무조건 이긴다 이런 느낌으로 막 뛰어오잖아요 그냥 앞으로. 그래놓고 지면은 아 저 새끼 핵인데 막 이러면서 의심하고 막 내가 핵인데 어떻게 지지 막 이러면서.
솔직히 아까 제가 1대1 어쩌다가
그리고 쟤네 원거리에서 헤드 안 때려가지고 제가 헤드 한 대 때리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laughs>
<laughs> 근데 맥크리는 멀리서 핵 쓰면은 안 맞잖아요, 잘. 다 맞진 않잖아요.
다 맞는데 데미지가 약한 거죠. 많이 약해져요.
다 맞아요? 멀리서도?
아니, 핵 어떤 핵이냐에 따라 다르죠.
한 박스는
저게 그 막 체력바 고정 해주고 막 안 맞는 것도 있고 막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저건데,
오른쪽 2층, 아 1층 갈게요. 1층 가. 1층.
저건 싼 거예요.
정크랫 같은 거 안 나오겠지?
아니 쟤네 월핵도 있는 거예요 쟤네들.
천천히 가요, 천천히.
아까 만났었어. 월핵도 있어 쟤네들.
월핵도 있다고요?
송하나 끌!
네네, 월핵도 쓰고 있어 쟤네들.
오케이, 디바, 디바.
디바 끌, 디바.
아, 아깝다.
디바 기회 컷.
아!
아! 막 나가면 안 돼요.
아예 그, 틈 사이로 죽었어요, 틈 사이로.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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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어차피 스택 쌓고 한 바퀴
라인님도 방벽 푸시면 안 되고. 어씨.
와, 이 잠깐.
쉴드도 못 채우겠네.
디바님이 밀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위로 올라가서 그냥 이거.
아이고.
와, 금방 빼죠.
와, 그
원숭이랑 같이 올라가야 돼.
그 원숭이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맥크리 잘라야 돼. 맥크리만 자르면 돼. 리퍼는 상관없어. 아이고 빼 빼 빼 빼 빼 빼 빼.
<clears throat>
와, 그 잠깐 모습 보이면은.
이게 원숭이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원숭이.
나 이거 라인을 뺄까, 그럼?
아, 라인은 있어야 돼요.
디바님, 그 무조건 맥크리만 보세요. 아래 보지 마시고 맥크리만 봐주세요. 그걸로 매트릭스로.
아, 너무 아파. 아,
상대 궁 차기 전에 싸워야 되는데.
맥크리 끌!
아.
맥크리 컷!
나이스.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천천히 갑시다.
이거 초월 빠졌어요, 상대.
아이고.
나 힐 먹고
우리 초월 없나? 아씨. 아, 망했네. 다 죽었네, 앞에. 몰랐네. 아씨.
이거 힐팩 먹고 <laughs> 오는 길에 망치가 나오는 거야.
아, 궁 안 쓸걸.
맥크리 정면이다.
짜증나네.
라인이 밀고 들어가야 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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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그렇죠, 뒤에 있는데.
다운.
아, 그거 불격 쓰지 마세요, 라인님. 안 돼, 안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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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석양.
님들 뒤에 리퍼 있어요.
아우씨, 라인.
망치 막았어, 망치 막았어, 망치 막았어.
뒤에 리퍼 있어요.
뒤에 리퍼. 아씨. 천천히, 천천히. 저 많이 죽었어요, 적 많이 죽었어요. 오케이, good, good, good.
고 있는데.
저 왔어, 저 왔어.
우리가 유리해요. 완전 유리해요. 라인님이 잘 막아주시면 이거 먹을 수 있어.
입구만 막아, 이거. 입구 라인이 막아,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나가지 말고, 나가지 말고, 여기서 보이는 데서.
너라서 그래. 너라서.
자리 잡았다.
개고, 개고.
얘네 그냥 바로 자리 잡은 것 같은데? 있다! 위에 자리 잡았어요.
알았어.
다 같이 2층 가가지고.
일단 한번 대충 어디인지 확인해 볼게요.
님들 여기 왼쪽 위에 있잖아요. 거기 리퍼 있어요.
리퍼 정면에. 어우, 야. 잠깐 미쳤다고. 피를 이따구 깎아놓냐?
아씨, 궁을 먹혀가지고 짜증나. 아! 멍청아.
기다렸다가 두 칸 정도 주고.
거기 왼쪽, 아.
큰일 났는데 이러면.
아니요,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빼요, 빼요, 빼요. 2층 먹어요. 빼고.
아, 이제 여기 원거리 맵인데.
어쩌냐.
트레, 트레, 트레. 왼쪽. 아, 루시오.
이거 원거리가 없는데?
정면 도망갔어요. 아씨, 내가 잘못해가지고. 나이스.
그랬다.
응? 그냥 이기시는데?
한번 내려가, 아, 아니구나. 아직 화물이
아직 안 왔어요,
내려가서
안 왔네.
아무리.
막는 게 낫지 않아, 이거?
왔으면 미는데.
그래서 맥크린 트레이서가 안 맞서도 이기죠.
근데 어떻게 또 소복씨 저렇게 만나지?
700, 600, 500.
500.
방패 깨져요! 펑!
방벽 깨져요, 방벽 깨져.
와, 머리만 맞추네.
방벽.
아, 이거 애매한데, 이거?
아, 잠깐 밀렸어. 감사.
저 뒤에, 트레.
아, 뒤에 트레 있어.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레, 뒤에 트레.
호그 있는 트레, 호그 있는 트레.
맥크리 트레. 뒤에 맥크리 트레.
아, 잠깐만.
루시오 없어요. 저 루시오 다운이야, 저쪽.
뒤에 맥크리 완전 개피. 아씨. 하필.
디바 로봇 깼어.
오케이, 맥크리 컷.
그래서
화물 지원, 화물 지원.
아무리 못 가주겠다.
아,
자리야 딸피. 아이고.
망했다.
뺄게요, 저 뺄게.
백, 백.
여기까지 어떻게 밀까?
아,
뒤에 리퍼, 아이고. 어, 떨어졌다.
늘 수밖에 없어.
망치.
아, 진짜 씨발. 아, 진짜.
뒤에 이제 딜러 와요, 딜러.
하나 컷.
밑에, 밑에 딜러. 맥크리 go, go. 실력 와드릴게.
저 뒤에, 님들 뒤에 봐줘, 뒤에. 이거 오른쪽에 루시오.
화물에 루시오, 화물에 루시오.
루시우. 붙어요, 붙어서 못 밀게 해요. 나이스.
예.
떨어졌네.
예, 올라
다시 2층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막아, 이 코너에서.
지금 우리 2층 주면에 끝났는데?
2층 주면 안 돼요.
주면 큰일 나.
Good.
여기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자리야님 뒤에.
나이스.
송하나 낙사.
Good.
<laughs>
컷, 컷.
뭐.
자리야, 밑에.
저 왔어요.